탐진촌요. 정약용. 유배지 강진에서 만난 농촌의 모습을 읊다. 촌동화법고지리. 시골애들 습자법이 어찌 이리 엉망인지. 점획과 파개개기. 점획과 파 모두가 낱낱이 비뚤어져 있네. 필원구개신지도. 예전엔 신지도의 글씨방이 열려 있어서 연방개조 이광사. 아전들 모두 이광사에게 글씨를 배웠네.
탐진은 강진의 옛 이름으로 탐라의 나루라는 뜻이다. 탐라에서 오갈 때 여기 나루를 이용하였기 때문이라고 한다. 점획과 파는 습자하는 기본법으로서 점찍고 건너긋고 삐치고 파임하는 것을 말한다. 이광사 선생은 조선 후기의 서예가로 오십 세 되던 해인 천칠백오십오 년 소론 일파의 역모 사건에 연좌되어 부령에 유배되었다가 신지도로 이배되어 그곳에서 일생을 마쳤다. 시서화에 모두 능하였으며 특히 글씨에서 그의 독특한 서체인 원교체를 이룩하고 후대에 많은 영향을 끼쳤다. 저서로 서예 이론을 체계화시킨 원교서결을 비롯하여 원교집선 등이 전한다. 이 시는 다산 선생이 천팔백일 년 겨울 강진으로 내려왔던 그 다음 해 봄에 지은 작품이다. 이곳 유배지 생활에 익숙해지면서 탐진촌요, 탐진농가, 탐진어가 등을 연작으로 지었는데 그 가운데 하나이다. 탐진촌요는 본래 이십 수라고 알려져 있지만 현재 전해지는 시는 모두 십오 수이다. 다산 정약용 선생은 조선 정조 때의 문인으로 조선 후기 유형원과 이익의 학문과 사상을 계승하여 실학을 집대성하였다. 어렸을 때부터 총명하여 어린 시절에 지은 시를 모은 산미자집이라는 책을 묶기도 했는데 산미라는 아우는 어렸을 때 걸렸던 천연두의 흔적 때문에 눈썹이 세 개처럼 보여서 붙인 것이다. 실용지학 이용후생을 주장하면서 주자 성리학의 공리공담을 배격하고 봉건제도의 각종 폐해를 개혁하려는 진보적인 사회개혁안을 제시했다. 수원 화성의 건축을 주도했으며 거중기를 고안하여 근대적 건축기술을 선보이기도 한 조선이 낳은 천재였다. 천팔백일 년 신유사옥에 연루되어 경상도 장기로 유배를 갔다가 강진으로 옮겨 거기서 학문에 전념하였다. 저서로 목민심서, 흠흠신서, 경세유표 등이 전한다.